퇴직금을 중간정산 받으면 손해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왜 손해를 보게 되는지 지금 알려드릴게요. 퇴직금을 중간정산 받으면 첫째, 퇴직소득세 과세표준이 낮아져서 세금 혜택을 받지 못해요. 근속연수가 20년이면 30%까지 공제받을 수 있는데 중간정산으로 이 혜택이 사라지는 거죠. 둘째, 퇴직연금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없어요. 30년간 연 5% 수익이면 원금의 3배 이상 불어나는데 중간정산을 받으면 이 기회를 날리게 됩니다. 셋째, 주택 구입이나 대출 상환 같은 법정 사유가 아니면 세금 폭탄까지 맞을 수 있습니다. 퇴직금은 노후 자산의 핵심입니다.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절대 중간정산 받지 마세요. 여러분은 퇴직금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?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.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